안녕하세요. 저는 여성가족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원철연 주무관이라고 하고요. 거기서 이제 과 서무 업무랑 이주배경 청소년 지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주배경 청소년 지원 업무는 외국에서 태어나 한국의 중도 입국한 청소년들에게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한국어 교육을 해준다든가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일단 대학교 4학년 올라가면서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다 공무원을 선택하게 됐는데 한 세 가지 정도 기준에서 공무원을 선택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직업이라고 하는 것은 결혼처럼 평생 갈 수 있는 그런 안정성, 평생 열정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런 과정에서 공무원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리고 두 번째, 필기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채용 과정에 충분히 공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생은 참 짧고 금방금방 지나갈 텐데 이왕 사는 것 조금만이라도 더 보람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는 과정에서 <clears throat> 사익을 위해 기여하는 것보다는 공익을 위해 기여하는 게 조금 더 보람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시행 관련된 정보하고 중요한 공부법 관련된 정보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저는 시행 관련된 정보는 그 주관기관, 시험 주관기관, 사이버 국가고시센터라든가 이런 곳에서 올라온 공고만 봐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거기만 보고 나머지는 안 봤고요. 또 공부법 정보는 각 과목별 1타 강사들의 공부법을 수집한 다음에 자기한테 맞는 거를 직접 찾아나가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서 같은 게 너무 양이 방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보다가는 몇 년 안에 안 끝나겠다 이렇게 딱 생각이 들어가지고 1000문제 정도 있는 기출문제를 대여섯 번 다 읽은 다음에 정독하고 거기서 반복되는 내용, 중요한 내용을 추려서 기본서에 체크하는 방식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기본서의 내용을 최대한 줄이고 버리는 게 좀 단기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뽑는 인원이 좀 많다 보니까 매년 컷 등락이 좀 일정한 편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측 가능하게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laughs> 뽑고 나서도 부처를 선택한다거나 되고 나서도 좀 전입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에서 폭이 더 넓기 때문에 일반 행정 직렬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려웠던 점은 이게 잘 가고 있는 것인가, 합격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불안감이 컸고요. 저는 이 불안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체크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중요한 게 기출문제를 계속 체크하는 건데 해설을 가리고 보면서 내가 이 선지를 아는가 모르는가 계속 확인하고 아는 건 지워버리고 그러는 과정에서 점점 내가 아는 것이 쌓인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그러면서 확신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기가 합격할 수 있고 합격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공부라고 하는 이 긴 터널에서 조금 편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처럼 뇌병변장애가 있거나 손이 느리다면 무조건 시험 연장을 받아야 되고요. 워낙에 이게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기 때문에 시험 연장 무조건 받아야 되고, 조금이라도 손이 불편하다면 답안지 대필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워낙 긴장이 되다 보니까 얼마든지 틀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거는 시험 연장이 됐든 답안지 대필이 됐든 또는 책상 높낮이 조절이 됐든 최대한 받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실 예상치 못한 공백기가 정말 많았었는데요. 1월 초에 처음 임용받고 나서 2월에 불가피하게 신규 재교육을 한 달 반 다녀왔고요. 또 3월 중순쯤에 복귀를 다시 했는데 2주 정도 지나서 코로나 걸리고 그 후유증 때문에 2주 정도 쉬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나 이러다 찍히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워낙에 이거 팀원분들이 저보다 나이가 한참 많은 선배님이시고 워낙에 관록이 있으시고 관대하다 보니까 그냥 처음부터 초등학생처럼 A부터 Z까지 다 알려주면서 그렇게 잘 넘어왔던 것 같습니다. 국가직 공무원이라고 하는 것은 대민 업무나 그런 것은 적고 산하기관, 산하재단이라든가 산하지자체를 상대하기 때문에 대민 업무하면서 얻는 보람은 좀 적을 수 있는데요. 다만 이제 저는 경력은 얼마 안 됐지만 이제 업무 하나를 하면서 서무 업무, 예를 들어 관서 운영 경비라든가 그런 거 청구를 한번 해보면서 복잡다단한 과정을 저희는 하루 종일 걸리던 거를 한 2시간 만에 단축시켜보고 그렇게 빨리빨리 하는 과정을 통해서 팀에 기여하고 있다는 생각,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본인의 가치관에 대해서 좀 성찰을 많이 해봐야 되는 직업인 것 같아요. 이 직업은 동료들과 조화를 이루면서 경쟁보다는 조화를 이루고 함께 도와가면서 하는 직업이고, 또 이제 출세지향적이라기보다는 좀 더 공익에 기여하고 그런 방향으로 가는 직업이기 때문에 만약에 조화나 사명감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만족하고 다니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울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일자리를 얻기 전에 대학생 때는 어떠한 목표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일자리를 얻고 나서 어떤 방향으로 일을 하고 어떤 방향으로 세상에 기여할지 목표도 확실히 생기고요. 그리고 일자리 이외에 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안정적으로 영위할 수 있는 하나의 울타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기반이 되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일자리가 생긴 이후에는 아무래도 <clears throat> 소득이 생기다 보니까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계획하고 그럴 수 있다는 점에서 일자리라는 것은 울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일자리란 울타리다.